할렐루야. 11월 27일 토요일 원포인트큐티 가운데 오신 여러분들을 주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말씀으로 주일을 준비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오늘 우리에게 주신 말씀은 시편 119편 49절에서 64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119편 49절에서 64절까지의 말씀, 다 같이 한 목소리로 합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주의 종에게 하신 말씀을 기억하소서. 주께서 내게 소망을 가지게 하셨나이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여호와여, 주의 옛 규례들을 내가 기억하고 스스로 위로하였나이다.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 내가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나이다. 내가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여호와여, 내가 밤에 주의 이름을 기억하고 주의 법을 지켰나이다. 내 소유는 이것이니 곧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니이다. 여호와는 나의 분깃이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하였나이다. 내가 전심으로 주께 간구하였사오니 주의 말씀대로 내게 은혜를 베푸소서. 내가 내 행위를 생각하고 주의 증거들을 향하여 내 발길을 돌이켰사오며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히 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악인들의 줄이 내게 두루 얽혔을지라도 나는 주의 법을 잊지 아니하였나이다. 내가 주의 의로운 규례들로 말미암아 밤중에 일어나 주께 감사하리이다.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여호와여, 주의 인자하심이 땅에 충만하였사오니 주의 율례들로 나를 가르치소서. 아멘. 이 시간 고난의 밤을 밝히는 말씀이란 제목으로 담임 목사님께서 말씀 전해주시겠습니다.
오늘은 복된 토요일입니다. 여러분 주일을 항상 향한 애인을 만나는 마음에 복된 설레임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이 우리를 헵시바 뷸라라고 했을 때 자식이요 사랑하는 연인이요 이렇게 비유한 것을 여러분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성경에서 제일 긴 장인 시편 119편의 큰 주제는 여호와의 말씀을 내가 지키기를 원합니다. 주의 말씀으로 깨끗게 하옵소서. 청년이 무엇으로 행실을 깨끗게 하리까? 주의 말씀을 따라 삼갈 것이니이다. 주의 말씀은 내 발의 등이요 내 길의 빛입니다. 이 말씀으로 가득 찬 삶. 그러면서 이 시편 119편 100편의 100절에 보면 주의 말씀이 어찌 그리 단지요 단지요 하면서 송이꿀보다 더 단 하나님의 말씀을 노래하고 있어요. 정말 영혼이 정말 우리가 아무리 다른 걸 먹어도 특별히 그 정크식품이라고 하잖아요. 가공에 가공을 거친 것은 입은 부드러운데 들어가면 몸을 해치는 음식이 많다는 거 아니에요.
우리가 이 사탕수수에도 가공에 가공을 거치니까 흰 설탕이 나오고 또 흰 밀가루가 나오고 흰 쌀이 나오고, 이런 것들은 먹기에는 편한데 들어가면 별로 도움이 안 되는 것들 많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나 정말 내 몸이 원하는 걸 먹어야 진짜 건강한데, 영혼의 양식, 송이꿀보다 더 말씀, 오늘 그 말씀으로 영혼이 살아나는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무엇보다도 오늘 이 시편의 말씀을 보면 성경에서 이 시인에게 이 말씀에 대하여 어떤 동기를 부여했는데, 오늘 보세요. 50절에 이런 표현을 씁니다. 이 말씀은 나의 고난 중에 위로라. 주의 말씀이 나를 살리셨기 때문이니이다. 말씀은 읽으라고 명령해서 읽는 것도 있겠지만 이 인생을 살아보니까 이게 나의 길이요, 등이요, 로얄 로드, 지름길이요, 그리고 고난 중에 위로. 고난은 그 자체가 외로움이에요. 아무도 날 도울 수 없는 상태를 말해요. 광야에 떨어진 고독한 자리일 수 있어요. 그 광야에서 들려오는 소리는 바람 소리밖에 없어요. 짐승의 울음소리밖에 없어요. 사람의 소리가 없습니다. 그럴 때 미드라바라는 말은 말씀을 듣다라는 뜻이 광야에 있다고 하지 않습니까? 위에서는 내려오는 소리를 들을 수 있어요. 그래서 그 적막함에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리로 인도받는 게 광야다. 인생 속에서 이 말씀을 듣는 자리를 많이 경험한 사람은 하나님 나라를 바라보고 세상을 이기는 권세를 가진 성숙한 신자가 됩니다. 오늘 여기 51절에 보면 이런 말씀과 이런 소리와 이런 보이스와 싸우는 거예요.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이 사람들은 하나님 믿지 않는 자들이요, 아니 믿어도 하나님이 제일이 아닌 자들이요, 자기 생각, 자기 철학, 자기 경험, 자기 처세술, 자기의 성공 방식, 이것들을 절대화하고 오늘 예수 믿는 사람들의 믿음의 방식을 조롱하는 세력들이 이 땅에 많이 있는 거죠. 여러분, 십자가에 더 왜 멸망할 것이 미련하게 보입니까? 자기 포기이기 때문에 자기 걸 지키고 자기 걸 챙기고 자기 걸 쌓고 어찌하든 자기의 뒷주머니를 채워야 내가 산다고 믿는 세상의 방식에서 오늘 하나님께서는 오늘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나를 쫓는 길, 스스로 싸움에서 지는 길, 여러분 믿어지십니까? 아마 최후의 심판자 하나님이 안 계시면 이런 일을 한 것은 다 헛되고 무용하다, 사도 바울이 말한 거예요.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다면 우리가 하는 일이 얼마나 허망한 일이냐 하는 겁니다. 그런데 그런 교만한 자들 앞에 살아계신 하나님을 믿는 자는 뚫을 수 있죠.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오늘 우리가 느헤미야서 화요일날 묵상합니다마는 오늘 느헤미야가 성벽 다 재건하고 문짝만 이제 딱 달면 되는데 그때 마지막에 총공세를 하잖아요. 산발랏과 도비야와 게셈 사람까지 합해서 오늘 오노 평지에 와서 우리와 대화하자 아주 하면서 마치 느헤미야의 업적을 인정하고 이제 그와 함께 타협할 것처럼 얘기하잖아요. 근데 느헤미야가 뭐라고 그럽니까? 그들은 나를 해하고자 함이라. 죽이려고 자기를 불러낸다는 걸 알았어요. 그러니까 그때도 이걸 어떻게 분별해요? 깨어 기도하니까, 깨어 기도하니까. 내 안에 육신의 정욕, 안목의 정욕, 이생의 자랑이 나를 이기지 못할 만큼 기도하는 게 기도의 정석입니다. 그럴 때 교만한 자들이 나를 심히 조롱하였어도 나는 주의 법을 떠나지 아니하였나이다. 이 배경 속에는 얼마나 이 편 시인의 간절한 이 기도의 영적 싸움이 있다는 걸 우리가 눈치챌 수가 있어요. 오늘 여기 보면 53절 말씀 보세요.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 내가 맹렬한 분노에 사로잡혔나이다. 이게 바로 거룩한 의분이에요. 하나님 편에 선 사람들, 레위 편에 선 사람들, 오늘 모세 편에 선 사람들, 오늘 예수 그리스도 편에 선 사람들, 오늘 나는 모으는 자요 마귀는 해치는 자인데 그 시각으로 세상을 보고 그 시각으로 오늘 정치 행태를 보고 그 시각으로 여론을 봤을 때 오늘 주의 율법을 버린 악인들로 말미암아 내가 맹렬한 분노. 당신의 분노의 포인트가 어디요? 내 걸 잃었기에, 내 이익이 손상되었기에, 내 감정이 상했기에, 내 자존심이 치명탕을 입었기에 거기서 분노나잖아요. 그 분노는 나를 스스로 넘어지게 하는 분노예요. 거짓된 분노와 진리의 분노가 있어요. 참 분노가 있어요. 오늘 주님께서 했던 분노, 분노 자체를 성경이 정죄하지 않습니다. 분노에 사로잡힌 걸 성경은 위험하게 보는 건데 인간의 모든 분노는 타락한 분노입니다. 그리스도의 분노는 진리의 편에 선 분노. 오늘 말씀이 충만한 사람은 이 분노를 갖고 있어요. 말씀을 벗어난 것에 대한 분노. 오늘 그럴 때 54절에 이 시인이 이런 노래합니다. 내가 나그네 된 집에서 주의 율례들이 나의 노래가 되었나이다 할 때 아침 저녁으로, 그러면 우리가 신명기에서 6장에서 들으라 이스라엘이여 했던 그 쉐마의 음성이 누워서도 천장에 말씀이 붙어있고 문인방과 문설주에 손목에 매이고 미간에 붙이고 나의 노래가 되었다는 말은, 여러분 나의 일상이 말씀 중심으로 말씀으로 기억나고 말씀을 생각나고 말씀을 향하여 가는 여정이 되었다 하는 거예요. 하나님 말씀은 우리에게 주신 기업입니다. 그러므로 56절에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내 소유는 이것이니 주의 법도들을 지킨 것이니이다.
이거 무형의 소유죠. 내 역사가 가르쳐줍니다. 바로 바울이 얘기했던 거예요. 하나님이 나의 증인이시다. 하나님이 나의 비밀의 증거자 되신다. 네, 여러분 소유는 무엇입니까? 오늘 여러분 잔고에 있는 소유, 소중한 소유입니다. 땀 흘려서 내가 애써서 모아놓은 소유입니다. 그러나 그 소유는 이 땅 떠난 날 조금도 손댈 수 없이 하나님 것임을 자각하게 됩니다. 내가 아무것도 쓸 수 없어요. 그 소유는 소유가 아니에요. 오늘 내 것으로 기업으로 주는 것은, 내가 주의 법도를 지킨 것은 영원한 천국 가서도 상급으로 나를 향하여 하나님 평가하고 상을 주시니 진정한 소유인 것이죠. 풀은 마르고 꽃은 시들어도 여호와의 말씀이 영영히 서는 이 거룩한 말씀 순종의 소유, 이게 그리스도 안에서 부자인 거예요. 그래서 57절에 여호와가 나의 분깃이시니 나는 주의 말씀을 지키리라. 이 확신이 선 겁니다. 우리 말씀 지키는 사람은 바보들이 아닙니다. 바로 보는 사람들이에요. 진정으로 영원한 나라를 보기에 오늘 모든 것이 불에 타 없어질지언정, 베드로 사도가 말한 것처럼 종말때에 다 타 없어질지언정 하나님 말씀을 지킨 것들은 결코 없어지지 않기 때문에 이것이 나의 기업이 되고 나의 분깃이됨을 고백하며 나가는 겁니다. 그러므로 오늘 60절 이렇게 고백하는 겁니다. 주의 계명들을 지키기에 신속하고 지체하지 아니하였나이다. 오늘 우리 그리스도인 가운데서 주일날 말씀을 듣습니다. 때로는 동의합니다. 아멘합니다. 감동을 받습니다. 그러고 나서 문 앞에 나가면서 잊어버리고 삶과 연결되지 않는 경우 적지 않습니다. 오늘 마음에 감동을 줬을 때 지체하지 않고 신속하게 하는 것이 노하우예요. 유혹은 피하고 감동은 순종하고, 네? 이 영적 노하우들을 하나하나 내 삶의 방식으로 채용할 때 영원한 상급이 쌓여지고 성공과 실패자가 나뉘어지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제 천국에서 fellowship을 기억하셔야 돼요. 그게 뭔가 하면 63절에 나는 주를 경외하는 모든 자들과 주의 법도들을 지키는 자들의 친구라. 물론 이 땅에서도 바알에게 무릎 꿇지 않은 7,000명이 있지만 천국에 가면 위대한 믿음의 명예의 전당의 이름들이 쫙 나오면서 나도 그 반열에 들어가니 영광스러운 천사가 흠모할 만한 자리가 예비되어 있는 것입니다. 오늘 그런 그 나라를 바라보며 오늘도 순종하며 승리하며 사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마스크 끼고 손소독하면 여러분 하나님께 맡기고 이제는 예배를 오픈했을 때 다른 이유를 대지 마시고 우리 본당으로 나와 하나님을 찬미하며 몸으로 예배하는 그런 축복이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 오늘도 그 순종하며 상급받으며 영원한 나라의 주인공 되는 그 삶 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